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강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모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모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민수기 22장 2절부터 3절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22장 2절부터 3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이 아모리인들에게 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모압 왕 발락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모리인들에게 행한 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가 심히 두려워하였다고 하였습니다. 즉 모압 왕 발락은 자신의 아버지 때에 모압을 침공하여 모압 땅의 상당 부분을 정복했던 아모리 왕 시혼이 이끄는 강력한 군대를 여지없이 무찌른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평지에 진을 치자 자신들도 아모리 족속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 의하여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두려움에 빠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38년 전, 즉 출애굽 1세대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족속들을 두려워하였던 것과는 참으로 대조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사실 출애굽 1세대와 2세대 사이에는 객관적인 전력면에서는 그다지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인구가 더 늘어난 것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해서 획기적인 신무기가 개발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애굽 1세대는 가나안 족속들을 두려워하였는데 반하여 출애굽 2세대는 이처럼 두려움의 대상이 되었던 것은 오직 그 두 세대 간의 믿음의 차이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밖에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즉 출애굽 1세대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여 그 대적을 두려워하였던 반면에 출애굽 2세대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여 그 대적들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도리어 그 대적들에게 두려운 존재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믿지 못할 때 세상 사람들을 두려워하게 되고 그들에게 조롱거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면 물론 오히려 세상 사람들의 두려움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골리앗에게 모욕을 당하였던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그들은 그들의 보호자 되시는 하나님을 힘입어 골리앗을 비롯한 블레셋 사람들을 대적하지 못하였고, 그래서 두려움에 떨며 골리앗과 모든 블레셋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에 반면에 다윗은 어떠하였습니까? 그는 철저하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였기 때문에 결코 골리앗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골리앗을 대적하여 당당히 승리를 거둠으로써 모든 블레셋 사람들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자만이 세상 사람들에게 두려운 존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마치 골리앗 앞에 서 있는 사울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을 믿지 못함으로 세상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당당히 주장해야 할 정의를 주장하지 못하고 세상과 함께 불의를 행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심지어는 자신이 하나님을 믿는 성도라는 사실조차 밝히지 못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결코 세상 사람들에게 두려워할 만한 자로도 또 신뢰할 만한 자로도 여겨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도 그의 백성으로 인정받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결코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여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므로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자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두려운 존재가 될 때 하나님께서는 비로소 우리를 통하여 영광 받으실 것이며, 또한 세상에 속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의 권능을 나타내므로 세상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협하고 두렵게 하는 이 세상 앞에서 당당하게 서는 성도 되게 하옵소서. 비록 육신이 연약하여 잘 넘어지고 또 실수투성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강하여 강한 것이 아닌 오직 주님을 의지하며 바라보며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의 삶도 뚜벅뚜벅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모든 믿는 자들의 소망이 되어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